불안증, 당신도 경험한 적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흔히 겪을 수 있지만 쉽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주제, 불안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밤늦게 걱정과 불안으로 잠 못 이루셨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아무 이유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안했던 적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일부 불안증이란 무엇인가요? 불안증은 단순한 걱정이나 긴장을 넘어서 과도하고 지속적인 불안과 걱정을 특징으로 하는 정신건강 상태입니다. 이 불안은 우리가 일상적인 일을 처리하는 데 큰 방해가 될 수 있고 때로는 신체적인 증상으로도 나타나죠. 불안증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화된 불안장애는 우리가 사소한 일에도 끊임없이 걱정을 멈출 수 없게 만듭니다. 또 공황장애는 갑작스럽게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막힐 것 같은 강렬한 공포를 느끼게 하죠. 그리고 사회불안장애는 타인의 시선을 두려워하며 사람들과의 대화나 모임을 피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불안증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이 부 불안증의 원인과 증상. 그렇다면 왜 불안증이 생기는 걸까요? 원인은 다양하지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유전적 요인입니다. 가족 중에 불안증을 겪은 사람이 있다면 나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어요. 둘째, 뇌의 화학적 불균형입니다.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이 불안 증상을 유발할 수 있죠. 셋째, 환경적 요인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이나 과거의 트라우마 경험도 불안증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불안증의 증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심리적인 증상으로는 끊임없는 걱정, 초조함, 그리고 자책이 있어요. 신체적인 증상으로는 심장 두근거림, 숨가쁨, 소화 문제, 그리고 만성적인 피로감이 있죠. 마지막으로 행동적인 증상으로는 특정 상황을 피하거나 대인관계를 기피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삼 부 불안증의 치료 방법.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불안증은 적절한 치료와 도움을 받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예요. 첫 번째는 심리치료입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는 왜곡된 생각을 바로잡고 대처 방법을 배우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노출치료를 통해 두려운 상황에 조금씩 익숙해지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는 약물치료입니다. 전문의가 처방하는 항우울제나 항불안제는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으로 생활습관의 변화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명상이나 심호흡 같은 이완 기술은 불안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부 불안을 관리하는 방법. 불안은 우리의 삶에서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완전히 없애려고 하기보다는 그 감정을 잘 다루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불안을 느끼는 자신을 비난하지 말고 내가 불안해하고 있구나라고 인정하세요. 둘째, 친구나 가족 혹은 전문가와 여러분의 감정을 나눠보세요. 혼자서 감당하려 하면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셋째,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명상, 요가, 산책 같은 활동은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 시간을 이겨낼 수 있어요. 불안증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중요한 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위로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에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 모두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